네, 함께 수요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떻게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들 간에 함께 보내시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연휴 마지막 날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은혜로 채워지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남유다의 여호사밧이 왕으로 있을 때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 연합군의 전쟁을 다룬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그 남유다를 통치하던 초기에 모압은 북이스라엘을 이렇게 배반하고 정치적으로 독립하였습니다. 이후에 모압은 암몬과 또 마온과 연합 군대를 형성하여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남유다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압과 암몬과 또 마온 연합군이 공격한 것 같은 어려움인데요. 소위 삼중고라고 합니까? 우리의 삶에는 하나의 고난도 소위 처리하기가 힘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또 다른 문제가 찾아오기도 하고요. 또 그 문제가 사라지기 전에 또 다른 문제가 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치 그 저글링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개의 공을 한 번에 돌려야 하는 그런 어려움이 성도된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역대하 20장은 그 2절 말씀을 보니까 세 연합군이 공격을 하는데 큰 무리가 공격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큰 무리 어떻습니까? 큰 어려움이죠. 그래서 하루하루 힘들게 지내는데 추석을 지나면서 큰 무리가 나에게 다가온 것 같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말씀 앞에 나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추석을 보내는데 특별히 그 청년들은 추석 때 또 명절 때 마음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요. 취업이나 입시나 혹은 결혼이나 출산 등등 자기의 삶을 이렇게 돌아볼 때 어려움들이 많은데 몇몇의 가족 어른들을 만나면은 소위 그 불난 집에 기름을 부으셔서 마음이 어렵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안 그래도 취업이 어려운데 언제 취업하냐, 열심히 해라 라고 말씀하고요. 또 안 그래도 결혼이 예상치 못하게 이래저래 막히고 또 힘든데 야, 결혼해야지 안정적이다, 빨리 좋은 사람 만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더 불안하게 만드시죠. 그래서 최근에 추석에 소위 그 꼰대가 되는 방법, 그리고 꼰대가 아닌 감동을 주는 어른이 되는 방법이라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추석에 소위 꼰대가 되는 방법은 언제 취업하니 열심히 해라 인데, 꼰대가 아닌 감동을 주는 어른이 되는 방법은요, 100만 원을 쥐어주면서 언제 취업하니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 꼰대가 되는 방법은 야, 결혼해야 안정적이다, 빨리 좋은 사람 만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꼰대가 아닌 감동을 주는 어른이 되는 방법은 100만 원을 쥐어주면서 결혼해야 안정적이다, 빨리 좋은 사람 만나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글을 읽기만 하는데도 이렇게 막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추석을 <laughs> 보내시는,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자녀들, 또 손주들, 또 조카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어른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찌되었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 시기에 모두에게 이 삼중고와 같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역대하 20장 말씀을 보니까 여호사밧 왕은 이 삼중고와 같은 어려움을 은혜로 극복하고 승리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이 삼중고와 같은 어려움을 은혜로 극복하고 승리하였는데, 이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은혜 가운데 이 승리하는 은혜를 우리도 누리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승리의 비결, 오늘 본문 말씀이 소개하는 승리의 비결 두 가지는요, 바로 이 고난 가운데 기도하고 찬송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먼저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출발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의 얼굴을 들어 주님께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금식하라 공포하매. 아멘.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남유다를 이렇게 공격하려 옵니다라는 말에 여호사밧 왕도 처음에는 인간적으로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함께 읽은 이 3절 말씀처럼 두려워하여서 어떻게 하였는지 그것이 중요합니다. 3절 말씀을 보니까 두려워하여서 여호사밧이 낙심했다 혹은 두려워하여서 여호사밧이 원망했다라고 기록하지 않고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두려워하여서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라고 기록합니다. 두려워하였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으로 낙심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기 때문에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는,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네, 영어 성경에서는 이 말씀을 여호사밧이 두려울 때 하나님을 찾도록 그를 세팅했다라고 기록을 하는데요. 이게 조건 반사처럼 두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두려울 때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고 간구하는 삶을 살아냈습니다. 네, 그것이 승리하는 비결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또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해 주시기 때문에 두려울 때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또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말 그대로 자유입니다. 네, 화면을 이렇게 띄워주시면요. 네, 두려워서 뭐뭐 한다라는 이 문장이 있는데 사실 이 땡땡에다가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 네, 두려워서 잠을 잔다, 혹은 두려워서 친구한테 전화를 한다, 혹은 두려워서 네이버를 검색한다, 혹은 두려워서 음악을 듣는다, 혹은 두려워서 소리를 지른다. 가능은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려울 때 무엇을 하십니까? 두려울 때 이 땡땡 안에 무엇을 넣으십니까? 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어떤 세팅이 승리합니까? 여호사밧처럼 두려울 때 나의 낯을, 나의 얼굴을 하나님께 돌려서 간구하는 것, 얼굴을 하나님께 돌려서 기도하는 그 세팅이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성도된 우리의 삶에도 두려운 순간들은 매일 찾아오죠. 두려운 순간들은 순간순간 하루에도 여러 번씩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옵니다. 네, 그런데 그때마다 두려워서 간구한다, 두려워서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성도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추석을 통과하며 혹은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 사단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겨주는 그 순간 가운데 무엇을 선택합니까? 나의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겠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어려움들을 극복하겠다라고 이렇게 결정하시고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렇다면 두려워서 낯을 주님께 향하여 기도하는 우리는 무엇을 기도하겠습니까? 네, 두 가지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두려워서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두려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기도하는 그 내용 두 가지는, 먼저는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낮추는 그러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네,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낮추는 기도가 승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출발이 되는데요. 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신가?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네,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은 이게 간구하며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인데 그 기도의 내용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네, 먼저는 하나님의 크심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크심을 선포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 위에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삼중고와 같은 재정의 문제, 삼중고와 같은 건강의 문제, 삼중고와 같은 자녀들의 문제 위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시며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크심을 붙들고 하나님의 크심을 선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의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샬롬과 또 승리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무엇을 기도합니까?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고 온 땅의 주인 되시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신데 그런데 나는 작은 자입니다. 그런데 나는 힘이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기도가 같이 가는 것인데요. 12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네, 겸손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대적할 능력이 나에게는 없고 그리고 이 어려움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결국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세상적으로는 이러한 고백이 참 연약하고 패배주의적인 그러한 모습으로 비춰지지만요, 크신 하나님 앞에서는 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출발이 이 말씀처럼 나 자신을 낮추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의 능력과 강함을 크신 하나님 앞에서 부인하게 될 때에 능력의 하나님, 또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연결되게 될 것이고요. 우리 공동체와 연결되게 될 것이고 우리 가정과 또 내가 속한 모든 곳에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연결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나는 약합니다. 난 연약합니다. 이것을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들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 지난 주말에 제 친구와 그 삼겹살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손재주가 없어서 고기를 막 굽거나 자르는 것을 잘 못하고요. 그래서 이제 집게를 집으면 항상 그 테이블에 이제 민폐가 되는데요. 고깃집에 가서 이제 처음에는 섬기는 것을 보여줘야 되니까 몇 분 동안은 제가 이제 삼겹살 열심히 굽고 자릅니다. 근데 지난 주말에도 역시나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삼겹살을 굽고 자르는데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본능적으로 막 혼잣말을 하듯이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나는 고기도 또 못 굽네 라고 이제 혼잣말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그 자책을 하게 되면은 그것을 바라본 이제 고깃집 알바 경력이 많은 제 친구가 가위를 뺏고 집게를 뺏고 그 식탁에 이제 샬롬을 이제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이 이제 항상 있는 것을 저는 이제 고깃집에 갈 때마다 이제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또 이렇게 조카를 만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조카가 이제 6살이 되었는데 조카의 그 모습을 보니까 조카는 이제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일 앞에서는 겉으로는 열심히 하는 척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식당에서 이제 큰 문을 열어야 하는데 자기 힘으로 못 엽니다. 그러면은 막 소리를 지르는데 막 힘을 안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를 좀 도와달라는 이제 그 외침 가운데 이제 리액션만, 액션만 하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삼촌인 제가 가서 이 무거운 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크심을 고백하는 성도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크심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우리 약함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약함을 고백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는 고백하지 않아도 되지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약함을 고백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이 12절 하반절처럼 나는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라고 기도하며 고백하게 되면요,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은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면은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삼겹살 집게를 들고 친구를 바라봤던 저처럼, 그리고 큰 문 앞에서 삼촌을 바라봤던 조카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연약하고요, 무엇을 할지 모르고요, 주님만 바라봅니다 라는 이 태도와 이러한 간절한 기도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회복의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삼중고와 같은 어려움 앞에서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또 나를 낮추는 이 기도를 통해서 승리하는데요. 두 번째는 찬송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더불어서 이 삼중고를 이겨내는 그 비결은 찬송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 18절부터 21절까지 좀 4절 길지만요. 네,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아멘. 네, 두려움 앞에서 기도하고 간구하였던 여호사밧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태도로 나아갑니다. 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송합니다. 네, 그래서 문제들 앞에서 간구하고 기도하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간구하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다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특권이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태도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특별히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태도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은 상황과 감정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태도 중에 하나더라고요. 지금 여호사밧처럼 두렵고 막막하고 짜증나는 순간들인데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거나 혹은 하나님께서 짠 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보다 우리에게 역설적이게도 찬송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지금 찬송할 때인가? 짜증나는데 지금 찬송할 때인가? 방법을 찾아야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승리하는 성도들의 특징을 보니까 지금 찬송할 때인가? 짜증나는데 지금 찬송할 때인가? 방법을 찾아야지라는 이러한 태도를 뛰어넘어서 마음으로 주님을 찬송하시는 분들이 결국은 승리하고 그 문제 위에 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마귀는 우리가 그 상황과 감정과 또 명분을 가지고 그 상황 아래 이제 매몰되기를 원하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 마귀가 야, 지금 상황에 찬송할 수 있냐? 지금 상황에 찬송해야 하냐? 찬송하는 것이 의미가 있냐라는 속삭임으로 우리들을 공격합니다. 네, 그러나 당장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과 감정과 상관없이 선하시다. 그리고 당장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상황과 감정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성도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좋아하는 그 찬양이나 찬송가 리스트를 이렇게 막 뽑으셔서 며칠 동안 이렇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고백이 나의 살과 또 나의 피가 되도록 반복해서 들으시고 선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내 상황을 뚫고 찬송하기를 선택하는 그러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청년 때부터 그 하나님께서 분기별로 혹은 뭐 상반기나 하반기에 맞춤형 찬양을 한 곡씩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찬양의 고백이 그 시기에 나의 어떠한 영적인 체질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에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 찬양을 막 몇 달 동안 저는 이제 좀 하나에 꽂히면은 하나만 한 스타일이어서 그 찬양만 뭐 3달, 4달 막 듣게 되면은 그 내가 그 찬양이 됐는지 그 찬양이 내가 됐는지 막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찬양의 가사가 나의 삶이 되고 나의 삶이 찬양의 가사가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기도하시면서 찬송을 혹은 찬양을 이렇게 기쁨으로 정해 주시고요. 그것이 나의 영적인 피와 살이 되도록 반복해서 그 찬양의 고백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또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고난 중에 성도가 이렇게 찬송할 때 구체적으로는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가? 22절과 23절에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22절과 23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네, 찬송이 시작될 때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22절과 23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바로 복병을 두어서 역사하셨습니다. 네, 성도의 찬양의 능력이 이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 그 순서들을 보니까 복병을 두셨기 때문에 찬송한 것이 아니라 찬송이 시작되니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신 것이 역사하시고 일을 이루시고 승리를 주셨다, 이러한 순서입니다. 사진 하나를 보여주시면요. 이 사진은 굉장히 평범한 길입니다. 뭐 시골의 평범한 길 같은데 그 다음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요. 사실 이 평범한 길은 평범한 길이 아닌 이렇게 매복되어져 있는 복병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그냥 상황 안에서 원망하며 살게 되면은 첫 번째 사진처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성도가 두려울 때 기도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향하여서 간구할 뿐만 아니라 찬송을 시작하게 되면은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시는 이 두 번째 사진과 같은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통 매복하면은 한 10배의 힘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10명이 매복하면은 100명의 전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10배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은혜의 출발이 무엇입니까? 네, 나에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내 상황으로부터 눈을 들어서, 내 감정으로부터 눈을 들어서 크신 주님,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승리하는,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힘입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데 복병을 두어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는데요. 그 복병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그 22절을 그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 22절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찬양대가 찬송을 부르자 여호와께서는 침략군들에게 혼란을 일으켜 자기들끼리 서로 치게 하셨다. 이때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이 에돔 사람을 쳐서 그들을 완전히 죽이고 다음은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끼리 싸움이 붙어 서로 치고 죽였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여호와께서 역사하시고 혼란을 주시고 적들이 서로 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청년들 말로는 팀킬하게 하였다라는 것인데, 그래서 성도가 찬양을 시작하면은 크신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일을 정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황 가운데 매몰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하고 상황 가운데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적들이 서로 치게 한다라는 이 말을 이렇게 좀 두 가지로 적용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먼저 조금 유치하게 적용을 해보면은 가족 내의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그 며느리를 너무 괴롭히는데 며느리가 하나님께 그 상황을 뚫고 찬양하니까 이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서로 싸워서 이제 그 며느리를 괴롭힐 힘이 없는 거예요. <laughs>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좀 유치한 예지만요. 또 하나의 적용은 성도의 찬양이 시작되면은 성도를 공격하는 사단 마귀의 세력이 자멸하는 것입니다. 나를 괴롭히려는 사탄 마귀가 나를 공격하려고 많은 계획들을 짜고 또 그 계획들 안에서 일을 이루려고 하다가 성도된 내가 찬송하는 바람에 스스로 자멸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 이야기하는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가 계획한 모든 악한 계획들, 나의 삶을 향한 또 나의 가정을 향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향한 악한 계획들이 자멸되는 것이 성도의 찬양으로 인해 찬송하는 성도들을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통한 이러한 은혜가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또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또 가정과 교회 공동체 가운데 또 한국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찬송을 통한 이러한 일들을 저는 참 이렇게 많이 경험을 하였는데요. 청년 시절부터 예배에 참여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가 찬양의 전주가 시작되니 일주일 동안 쌓여있던 제 속에 있는 모든 짜증과 눌림과 또 모든 악함들이 소위 해체되는 그런 경험들을 수도 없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배 때에 찬양팀이나 찬양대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멜로디를 잘 부르느냐, 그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요, 사단을 결박시키고 승리케 되는 그 출발이 찬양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적인 원리 안에서 찬양대와 찬양팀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찬양뿐만 아니라 성도의 삶에 있어서도 이 선포되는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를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게 될 때에 복병을 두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과 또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와 또 속한 모든 곳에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기간을 보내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참된 샬롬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안 그래도 더 힘든데 더 힘든 연휴를 보내고 계신가요? 다름 아닌 오늘 그 여호사밧과 그의 군대를 바라보시면서 은혜를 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삼중고가 있어서 두렵다 할지라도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또 찬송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라는 믿음입니다.
두렵기 때문에 불평하고 두렵기 때문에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두렵기 때문에 낯을 들어 주님께 기도하고요. 두렵기 때문에 주님을 찬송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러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복병을 두셔서 악한 상황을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실 것이고요. 우리의 복잡한 삶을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심으로 은혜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사단 마귀가 결박되고 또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자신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는데요. 저를 따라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기도하고 찬송하라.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공고한 시간.